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테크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엑시노스에 관한 소식입니다. 삼성전자가 내년 갤럭시 S21에 탑재할 가칭 엑시노스 1000의 그래픽 성능이 유출되었습니다. 이 엑시노스 1000은 최근에 전해드렸던 테크 소식에서 말씀드렸던 내용과 같이 AMD GPU가 탑재된 칩셋입니다. 이 칩셋은 맨하탄 3.1에서 181.8프레임, 아즈텍 노멀에서 138.25프레임, 그리고 아즈텍 하이에서 58프레임을 받았으며, 이 벤치마크는 현재 출시된 퀄컴 스냅드래곤 865 그래픽 성능보다 약 3배가 더 높은 값입니다. 엑시노스 1000은 이번 연도 말 또는 내년 초에 출시하는 것으로 보이며 5나노 공정으로 제작된 칩셋입니다. 최소한 갤럭시 S21 시리즈에 탑재되는 것으로 보이며, 만약에 엑시노스 1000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게 될 경우 스냅드래곤 칩셋의 단가가 더 낮아지는 그런 영향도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엑시노스 1000이 최적화 처리만 잘 돼도 여기에 30% 이상 성능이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아이폰 12 시리즈에 관한 소식입니다. 2020년 9월에 출시 예정이었던 아이폰 12, 아이폰 12 프로 시리즈가 10월 말에 출시될 것이라고 일본 IT 매체 맥오타카라는 밝혔습니다. 그동안 애플은 9월에 출시를 해왔으나 올해는 코로나19 여파로 인한 생산 지연으로 인해 아이폰 출시가 뒤로 밀린 것으로 보이며 LTE 모델은 10월에 그리고 5G 모델은 11월에 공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국내는 5G 모델만 출시 예정이기에 한국 전파 인증 제도를 거치게 되면 국내는 올해 12월 또는 내년 1월 안으로 출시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테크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